아따, 날씨가 겁나게 더워보여. 아침부터 그냥 야, 시원한 그냥 매실 수박 한 채. 여러분, 여름을 이기는 비결은 다른 것이 없어라. 그저 시원한 거 그냥 막 그게 들이대다 보면 또 배도 겁나게 또 아파볼 수 있으니까 잘 맞춰갖고 균형 있게 따뜻한 것도 먹어주고 그냥 시원한 것도 그냥 막 먹어주고 그러다 보면 그냥 여름이 그냥 그냥 확 그냥 더위가 그냥 확 사라져버리지 않겠어? 우리 한국인의 그 긍지, 자부심. 한국인은 그 오기가 있지. 절대 그냥 더위에 지거나 어? 나를 공격하는 사람한테 지거나 이런 거 없어. 한국인은 어? 빨갱이가 쳐들어와도 한국인이고 저 저기 뭐 뭐지 이슬람이 쳐들어와도 한국인이고 저 저 저 저 저 어, 간첩이 쳐들어와도 한국인이요. 한국인의 긍지, 아, 그런 긍지를 가지고 시원한 수박 한 채 한 그릇 아침부터 그냥 때려불고 우리 오늘 하루 힘차게 화이팅 해봅시다. 그 구독은 사랑이고 좋아요도 사랑이라 합디다마는 난 눌러주면 겁나 좋아. 아무튼간에 여러분, 시암 엄마였어요.